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도의 삶은 관계로 형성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우리 삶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다는 것은 바로 주님과 우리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올바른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겁니다. 귀하게 여겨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나보다 남을. 오늘 본문 1, 2절 말씀인데요. 거듭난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위로와 권면을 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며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이렇게 우리 각자가 주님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살 때 우리는 같은 사랑을 하고 한 마음을 가지고 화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러니까 우리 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랑과 화평과 긍휼과 자비의 열매를 맺으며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한 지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머리하고 손하고 다리하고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따로 움직이는, 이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지요. 3절을 보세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빌립보 교회 가운데 다툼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이 다툼은 교만과 탐심으로 인해 각자가 스스로 높아지고자 헛된 영광을 구할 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무시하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각자의 판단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각자의 판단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무시해요. 멀리합니다. 차가운 눈빛으로 막 쳐다봐요. 이런 행동은 자신도 연약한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교만에서 나오는 죄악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으로부터 긍휼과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죄인이 심판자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무시하는 것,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성경은 이런 교만한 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야고보서 4장 11절 12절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무슨 말이에요? 넌 법을 지키는 사람이지 판단하고 법을 만든 사람이 아닌데 넌 뭐냐 도대체 정체성이 뭐길래 판단하고 비방하고 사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남을 판단한다는 거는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 것인가를 깨달아야 돼요. 왜냐하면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자리에 앉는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죄인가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돌봐야 됩니다. 나를 봐야 돼요. 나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돌보면 남들과 쉽게 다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남들보다 낫다고 허영 부릴 거 없어요. 오직 심판받을 죄인으로 하나님의 긍휼만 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요. 죽을 죄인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뭐라고 다른 사람 판단하고 비방하고 있느냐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평소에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을 깨닫고 겸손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귀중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그들을 나보다 귀하게 여겨야 돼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의 작품에다 흠집내지 말라고. 나만 귀한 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걸작품들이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걸작품들에 왜 자꾸 흠집내냐고. 그러지 말. 하나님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뭘 귀하게 만들었어. 예? 근데 누가 와서 거기다 흠집을 내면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괜찮으세요? 또 만들면 돼? 아니란 말이에요. 속상하잖아요. 하나님 보실 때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대하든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지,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우리 눈에 보기에 나보다 좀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는 것, 사실 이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죄성은요, 그게 참 쉽지가 않아요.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긴다? 솔직히 내 생각이나 판단에 맞게 행동할 때 그게 가능해요. 상대방이 도에 지나치는 행동을 하거나 정말 형편없는 모습을 보일 때면 그를 나보다 귀하게 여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무분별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비상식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 나에게 무례히 행하는 사람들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어때요? 그들을 판단합니다. 무시하죠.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행동할 수 있지? 야, 진짜 형편없네. 이건 이미 판단하고 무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우리의 행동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보지 못하고 행하는 교만이고 죄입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볼 때 아마 동일하게 판단하고 무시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서로 판단하고 무시하기 때문에 사람 간에, 종족 간에, 국가 간에 분열과 분쟁이 생겨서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진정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귀하게 여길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오늘 보면 5절이 우리에게 답을 주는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누구의 마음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다 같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마음이 문제예요. 마음이. 여러분의 모든 말과 행동과 눈빛은 어디서 나와요? 마음에서 나오거든요. 평소에 내가 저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마음이 문제라고, 마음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하나가 되는 줄 머리로는 다 압니다. 오늘 설교 처음 듣는 내용 아니잖아요. 우리 수십 번도 더 들었을 거예요. 신앙생활 조금만 오래 한 사람이라면 지겹게 들었을 거라고. 근데 마음이 안 따라주는 게 문제라. 마음이. 왜 이렇게 마음이 문제예요? 예레미야 17장 9절에 보니까 우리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아는 것을 잘 실천할 수가 없는 거지요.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그러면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6절 이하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은 한마디로 자신을 낮추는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종의 모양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종의 모습으로 자신을 낮추셔서 다른 사람을 섬기신 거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마음은 뭐예요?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자신은 섬기러 오셨다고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선포하셨어요. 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섬기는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근데 타락한 마음은 교만합니다. 자기를 높이고 남을 판단하고 섬김받기 좋아하고. 이 교만한 마음이 바로 모든 불행의 근원이고 모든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원인입니다. 근데 교만은 뭐라 그래요? 성경에서 패망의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교만한 마음은 높은 곳에서 남을 판단하고 멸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다른 사람에 대한 비판과 비방의 마음이 딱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나 지금 교만하구나. 아, 나 지금 하나님의 이 걸작품에 흠집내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하나님하고 맞먹으려고 하는구나. 이 마음을 알아야 된다고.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깨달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인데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놓고 하루의 삶 가운데서 그 말씀과 상관없이 산다면 새벽에 나오는 이 시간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열쇠는 바로 겸손히 낮아져서 섬기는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겸손한 마음을 품을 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길 수 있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가 모든 장벽을 뛰어넘고 하나가 되는 능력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인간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사랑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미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사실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해요. 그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내 삶의 질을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미움과 판단으로 반응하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겁니다. 우리를 미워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낮게 여겨야 돼요. 긍휼히 여기고 축복해야 됩니다. 아멘 아무도 안 하시는 거 봐, 그죠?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이렇게 축복해주고, 왜요? 그래, 당신 때문에 내가 아름다워진다. 내가 성숙해진다. 네. 그런 사람 있으면 기도하게 되잖아, 그죠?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만 있으면 같이 막 좋아서 그러는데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도하게 돼요. 그러니 고맙지 뭐. 그런 마음으로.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도움을 구하는 거잖아요. 새벽에 도우시겠다고 했는데 뭐 도우시는 것 같아요? 막 오늘 하루 막 사업 잘 되고 막, 물론 그런 것도 다 하나님의 도우심인데 사실은 우리의 마음이 시작이에요. 마음이. 네. 그런 마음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내가 정말 말도 안 되게 행하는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런 순종의 삶을 통해 여러분이 먼저 천국을 경험하시고 해보세요. 먼저 내가 천국을 경험하게 되고 그 은혜를 나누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겸손한 모습으로 겸손에 섬기는 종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내가 여전히 주인 되어 판단하고 비방하고 내 감정대로 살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도 감정도 다스려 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겸손하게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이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